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광이를 그렇게 인정해주고 모든 걸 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, 이영광 이, 이름을 어, 왜 영광이라고 지었어요?
예?
영광이라는 이름을 왜?
이름은 처음에는 저는 이영광으로 안 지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저 출생신고 하러 출생신고까지 했었어요. 했는데 엄마가 바꾸자고 영광이로 바꾸자고 그래갖고 들어가 또 저 대서소 가서 바꿔서 출생신고를 했어요.
원래 원래 이름은 뭐였죠?
요한이라고 했어요.
아, 그러셨구나.
기독교 쪽이래요.
예.
어머니의 신앙의 이름 이름 덕분에
뭐로 짓다 이렇게 했는데
어머니가.